야, 색깔 미쳤다. 너무 새끼다. 보통 이러면 낚시 나오던데. 와, 야, 이거 뭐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기 포인트가 또 좋아 보여가지고 아주 비밀스럽게 위치해 있는 곳이라서 한번 찾아와 봤는데, 양쪽으로는 이렇게 병풍처럼 막아주고 있는 곳이에요. 딱 다행히 여기 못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로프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타고 이렇게 내려왔는데, 아, 어딜 가나 이 쓰레기가 참 많네요. 그래서 한 이쯤에다가 텐트 치면 될 것 같아요. 이 서해는 또 조수간만의 차가 엄청 심하니까 최대한 뒤쪽으로, 지금 만조 시간이라서 물이 지금 이게 거의 다 찬 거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여기다 쳐놓는 게 좋습니다. 돌이 좀 울퉁불퉁해도 뭐 지압받는다 생각하자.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레기와 동거를 좀 해야 됩니다. 섬에 오면 어쩔 수 없어. 집 앞에 쓰레기는 또 좀 치우자. 서해는 물이 뻘물이라서 좀 탁하거든요. 생각외로 좀 깨끗한데. 일단 텐트는 쳤으니까 물에 한번 후딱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먹을 게 구해질 것 같은데, 이거 사람들이 바깥에서 사와가지고 먹고 버리고 간 건지. 이 지금 돌담치가 꽤 많이 보이네. 여기에 돌담치가 서식하고 있다는 소린데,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뭐 먹을 거는 조금 해결될 것 같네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 채널이 또 십만 명이 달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여기 서해 바다도 되게 궁금했거든요. 이제 십일월의 시작인데 수온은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. 오, 야, 수온이 꽤 찬데?
여기는 좀 남쪽 바다하고 동쪽 바다하고는 확실히 차원이 다르네요. 물속이. 먹을 게 홍합밖에 안 보인다. 그리고 물고기는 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네. 일단 체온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이제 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홍합 한 요 정도 따았으니까 뭐 먹을 만큼은 충분히 되는 것 같아. 오, 춥다. 역시 홍합이 다였구만. 아무것도 없네요. 역시나 이런 홍합 껍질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. 이 정도면 뭐 제 혼자 먹기에는 충분합니다. 아까 물고기들이 엄청 큰 게 좀 많더라고요. 해지기 전에 또 낚시로 먹을 것들을 좀 구해 놓겠습니다. 그러려면 여기를 좀 타고 올라가야 돼. 이쪽으로는 아예 못 가고.
야, 전 내 텐트가 무슨 쓰레기인지 텐트 집인지. 아, 요쯤에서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건너갈 수 있으려나? 지금이 만조인가? 열다섯 시 만조. 아, 지금 이제 물 빠지네. 그러면 건너갈 수 있네. 오케이. 오케이, 여기 자리 좋다. 자리 좋다, 자리 좋다. 낚시 좀 되겠는데. 아, 낚싯대 이거 뭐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는 오절 낚싯대예요. 그냥 백패킹용으로 딱 들고 다니기 좋은 에깅대인데 그냥 뭐 전천후로 쓰고 있습니다. 에깅대로도 뭐 웬만한 건 다 잡아봤기 때문에 괜찮아. 좁게만기 이런 걸 또. 지느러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사이즈가 꽤 준수하네. 일단 킵 해놔야지. 이거 일용할 양식이니까. 여기 들어가 있더라. 아이고, 너무 새끼다. 노을이 예술입니다. 이 서해에서는 이렇게 돌 디비면 낙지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? 보통 이러면 낙지 나오던데. 끼밖에 없네, 끼. 그래도 안락한 집이 최고네요. 집이 최고입니다. 아, 여기 오니까 마음이 딱 놓이네. 와, 물 많이 빠졌다, 많이 빠졌어. <gasps> 진짜 많이 빠졌네요. 어저께 이게 다 수영해서 가던 곳인데 여기서 한 삼십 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금방 들어오잖아. 물이란 것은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나중에 이거 못 넘어온다. 서해는 항상 물 조심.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내려올 수 있으니까 여기로 가자. 와, 놀래미는 도망가쁘고 우럭만 한 마리 남았네. 서해는 물이 빠지니까 낚시가 안 되네요.
안되겠다, 낚시 끝. 물에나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어제 저쪽으로 갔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탐색해 봐야 될 것 같아. 와, 물이 하루 만에 더 차워진다. 와, 밑에 전복 엄청 크다. 인생 전복을 만난 것 같은데? 와, 오, 힘들다. 아우, 추워. 와, 전복 진짜 많네 여기. 대박이다, 대박. 근데 예전에 제가 그 서해 쪽에서 전복을 따먹은 적이 있는데 동해 쪽 전복하고 맛이 다르더라고요, 진짜. 종도 좀 다른 건가 봐. 맛이 엄청 달, 달고 감칠맛이 좀 풍부하다 해야 되나? 해조류가 확실히 있는 곳이 전복이 있네. 와, 전복 사이즈 다 좋던데.
얘는 그냥 말라 죽어버려라. 와, 이 점, 이게 뭐, 아, 두 마리가. 놀래라. 얘는 깨지 부스. 진짜 안 따지더라고. 이게 깨질 정도로. 큰 거 네 마리만 먹고 다섯 마리는 보내줍시다. 더 자라서 만나자. 요래 말리 놓자고. 소금을 조금 치놔야지 짭조름하게 맛있지. 금어기 풀린 첫 전복입니다. 확실히 서해 전복이 진짜 맛있어. 음, 이게 또 완전 보약이지. 개우. 와, 진짜 부산 이런 데서 잡은 전복하고 맛이 다르다. 채집 주머니 요걸로 닦으면 되겠다. 오, 잘 닦이네. 와, 진짜 딱딱하다. 힘이 진짜 좋네. 홍합도 한번 삶아보자. 오, 다 됐네, 다 됐네. 야, 색깔 미쳤다. 음, 음. 해산물은 역시 서해산이 진짜 맛있습니다. 갯벌에 그 다양한 무기질이 많기 때문에 똑같은 생물이라도 맛이 달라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순식간에 다 꺼먹어 보였네. 잘 먹다.
와, 미쳤다. 이제 생선을 좀 구워볼까? 잘 말랐나? 오, 나이스. 잘 말랐네요. 어. 요래 좀 말라줘야지 또 구울 때 맛있거든. 아, 더 갈라나? 딱이네, 딱이네. 우후. 야하, 좋습니다. 야, 야, 이거 뭐 호텔이야 뭐야 이거. 금어기가 풀린 첫 전복입니다. 음, 내장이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. 와, 이거 살 두께 봐봐. 말이 안 된다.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, 잘 익었다. 음, 와, 음, 간도 딱 됐어. 어느 호텔 부럽지가 않네요. 홍합 따먹었지, 우럭 잡아먹었지, 전복 잡아먹었지. 오늘 서해바다에 좋은 기운들을 막 다 먹고 다 섭취하고 가네요. 딴 거 필요 없이 소금간만 다 했거든요. 뭐 홍합은 소금 간도 안 하고. 근데 소금 간만 해도 이래 맛있다. 와, 이거 생선뼈는 기름에 튀겼기 때문에 바다에다 버리면 안 돼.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버리면 되니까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너무 기분 좋은 또 시간이었네요.
와, 지압이 지압이. 그간 또 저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많았는데 제가 일일이 또 댓글창에 답변은 못 해드렸어요. 그래서 이번 십만 기념으로 큐 앤 에이를 진행할 생각입니다. 이 영상 게시판에 댓글을 질문 많이 달아주시면 어, 거기에 대한 또 제가 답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섬에 와서 쓰레기 제일 작게 나왔네요. 커피 두 봉지, 소주 하나, 물 이 리터 오백. 금세 이까지 물이 들어와 버리네. 아까 저기서 전복하고 생선 먹었었는데. <laughs> 서해에서 텐트 칠 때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조개 껍질 같은 거, 홍합 껍질 있잖아요. 만조 때 제일 쓸려서 이 라인까지 올라온 거라서 여기가 제일 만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 들어오는 게. 아직까지 물이 조금 이 정도 더 들어와야지 이제 만조겠죠. 지금 세 시인데 세 시 반이 채 만조니까. 그러니까 여기를 생각하시고, 여기 이게 지금 보, 보일란가 모르겠다. 여기 라인 돌담 같은 게 쌓여 있죠. 그리고 위에도 돌담이 이렇게 라인이 있고, 이거는 이제 보름달 떴을 때 채만조 물이 이까지 찬다는 소리야. 그러니까 이까지도 마지노선을 정해야겠죠. 이까지도. 근데 이 제일 위에 언덕은 뭐냐? 이제 만조가 됐는데 파랑이 심한 날, 파랑이 심한 날은 파도가 이까지 칩니다. 그래서 항상 텐트 칠 때 이 라인 위로 텐트를 쳐야 됩니다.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? 이렇게 결국 쓰레기와 함께 캠핑을 해야 됩니다. 제 자리는 다행히 여기였거든요. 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로 좀 약간 바닥을 치지했어. 이 판으로 이렇게 <laughs> 쓰레기를 활용한 거지. 그래서 서해에서 캠핑하실 때는 항상 그 물때표 항상 수시로 확인 잘 하시고, 그 조수간만의 차가 저조하고 고조차가 막 삼, 사 미터씩 나고 이러기 때문에 항상 물때를 잘 신경 써야 됩니다. 잘 놀다 갑니다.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야, 쓰레기만 없었어도 진짜 좋았을 텐데.